아이고, 일곱 개. 그 다음에 피코뜨기 뜹니다. 똑같은 방법으로요. 그 다음에 이따 그리고 그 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돌려서요. 다 돌렸습니다. 이렇게 돌렸을 때 여기 첫 번째 여기다가 또 뜹니다. 한길긴뜨기 일곱 개 또 뜹니다. 아까랑 똑같습니다. 자, 하나, 아이고, 이렇게 일곱 개 떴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또 꽃잎이 됐습니다. 이렇게 꽃잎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여기를 건너뛰고요. 여기 여기 건너뛰고 여기 맨 처음에 여기 요거 두 개 건너뛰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건너뛰었습니다. 여기다가 빼뜨기 해줍니다. 요 두 길긴뜨기 위에 코에다가 빼뜨기 해주고요. 그 다음 또 요거, 요거, 요거를 안 떴습니다. 요거 두 개는요. 그럼 이거 빼뜨기 해준 요거 있다가 요걸 또 잡고요. 여기 빼뜨기 해준 됩니다. 요따 잡고 요따 빼뜨기 또 해주고요. 아이고, 아이고. 그 다음 사슬코 세 개 똑같은 방법입니다. 또 여기다 일곱 개 또 뜹니다. 또 이렇게 돌리고요. 이렇게 돌려서 여기서 마찬가지로 여기 떴으니까요. 그 다음 요 두 길긴뜨기 요걸 잡고요. 요걸 잡겠습니다. 요걸 잡고 여기다 또 한길긴뜨기 일곱 개 뜹니다. 똑같은 방법입니다.
실 좀 조금 풀어 놓겠습니다. 네, 제가 여기 또 뜨겠습니다. 이어서요. 네 개 떴습니다. 이렇게 한 개 긴뜨기 일곱 개 떴고요. 그 다음 이렇게 봤을 때 요거는 건너뛰고 여기 여기다가 여기 두 개 긴뜨기 위에 코에다가 빼뜨기 해줍니다. 빼뜨기 빼뜨기 해주고요. 그 다음 여기 빼 요거 두 개는 말고요. 여기다 요거 하나 잡겠습니다. 요거 하나 앞에 거 잡습니다. 빼뜨기 해준 데다 안에다 넣고요. 빼뜨기 또 해주고요. 빼뜨기 아이고 해주고요. 사슬코 세 개 뜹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이 안에다가 한길긴뜨기 일곱 개 뜹니다. 이렇게 다 피코뜨기입니다. 피코뜨기 해주고요. 다음 이렇게 돌려서 돌려서 여기 여기다가 여기다가 또 일곱 개 뜹니다. 다 한번 감아서 여기다가 또 일곱 개 뜹니다. 똑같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일곱 개 떴고요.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거 두 개 건너서 여기 여기다가 요 두 개 긴뜨기 위에 코에다가 빼뜨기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똑같은 방법으로 제가 지금 세 개 떴습니다. 꽃잎을 요 밑에 칸에 하나, 둘, 세 개 떴습니다. 여기도 또 세 개는 나머지는 제가 뜨겠습니다. 요 위에도 여섯 개. 이렇게 꽃잎이 지금 일반 실이라 이게 착착 이렇게 펼쳐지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제가 떴습니다. 위에 한 칸 떴고 밑에 지금 세 개 떴습니다. 이거, 이거. 여기 하나, 둘, 세 개 떴습니다.
나머지 세 개는 제가 여기까지 뜨겠습니다. 세 개는요, 제가 떠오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또 꽃잎 밑에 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까지 이렇게 떴습니다. 여섯 개. 위에 칸도 여섯 개, 밑에 칸도 여섯 개. 네, 이렇게 여섯 개 떴고요. 그다음 여기 잇겠습니다. 여기, 네, 여기. 여기도 맨 처음에 여기, 여기 보면 여기, 여기 빼뜨기 해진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여기 보면 여기다가 요 꽃잎 요 앞에다가 여기다가 여기다 말고요. 여기다가 여기다 빼뜨기 해주겠습니다. 여기 보면 여기다가 일단 빼뜨기 해주고요. 아이고, 빼뜨기 일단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여기 안에다가 빼뜨기 한번 해주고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아이고. 요 안에다가 빼뜨기 해주겠습니다. 빼뜨기 뜨기 해주고요. 일단 사슬코 네 개 뜹니다. 하나, 둘, 셋, 넷. 아까하고 똑같습니다. 여기다가 두 길긴뜨기 한번 떠주고요. 여기서 사슬코 네 개 포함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떠주고요. 이번에는 사슬코 세 개, 하나, 둘, 세 개 뜨고요. 일단 여기다 이렇게 젖혀갖고 요 가운데다 가운데다 두 길긴뜨기 또 두 번 떠줍니다. 아까 맨 처음에 뜨는 거하고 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떠주고요. 또 한 번 뜨고 한 번 더 떠줍니다. 그 다음 사슬코 세 개. 이번에는 사슬코 세 개입니다. 여기선 두, 두 개 떴는데 여기선 세 개입니다. 그 다음 이렇게 떴을 때 요것도 이렇게 젖히고 요거랑 이렇게 젖히고 여기다가요. 두 번 여기다가 또 한 번 감아서 했다. 다음 사슬코 하나, 둘, 세 개 뜨고요. 그 다음 요것도 이렇게 살짝 젖히고 요 가운데다 꽃잎 가운데입니다. 다음 사슬코 하나, 둘, 세 개 뜨고요. 그 다음 또 여기다 떴으니까 요거 이렇게 살짝 젖히고요. 요것도 살짝 젖히고 여기다 됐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하나, 둘, 세 개. 일단 뚫고 살짝 이렇게 젖히고 요 가운데 이렇게 또 사슬코 세 개. 요런 식으로 이렇게 요런 식으로 뺑 둘러서 제가 여기까지 뜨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뺑 둘러서 이렇게 뺑 둘러서 여기까지 다 떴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다 떴습니다. 그럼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슬코 네 번째 코에다, 사슬코 네 번째, 하나, 둘, 셋, 네 번째 코에다, 네 번째 코에다 빼뜨기를 잇겠습니다. 빼뜨기를 잇고요. 똑같은 방법으로 이제 뜨면 됩니다. 아까, 아까랑 똑같습니다. 이런 꽃잎을 그대로 뜨면 됩니다. 여기도 이렇게 이었습니다. 그럼 요 첫 번째 꽃, 요거를, 요거를 제가 손으로 잡겠습니다. 요거를 손으로 잡고 여기다 또 빼뜨기 해주고요. 여기서부터 또 뜨면 됩니다. 똑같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빼주고 다음 사슬코 세 개 뜨고요. 한길긴뜨기 일곱 개 뜹니다. 이따 똑같은 겁니다. 아이고, 잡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실 좀 풀겠습니다. 이렇게 떴고요. 그 다음 사슬코 세 개 뜨고요. 똑같은 방법입니다. 다음 피코뜨기 떠주고요. 이렇게 떠주고요. 그 다음 또 이렇게 뒤로 돌려서 뒤로 돌려서 요거 있는 대로 옵니다. 이거 이런 거 있는 대로 옵니다. 그 다음 여기 첫 번째 거 잡습니다. 요거 요거 이렇게 잡고 또 한길긴뜨기 네 개 떠, 아니 일곱 개 떠줍니다. 죄송합니다. 요거, 여기다가 일곱 개.
이렇게 떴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거 두 개 건너서 여기다 여기 코에다가 이 코에다 빼뜨기를 잇습니다. 빼뜨기로 잇고요. 아까랑 똑같습니다. 빼뜨기로 잇고 그 다음 이렇게 빼뜨기 인 요 코에다가 이거를 잡습니다. 이거 여기 이렇게 두 개 건너뛰었습니다. 이거 요거 하나 두 개 건너뛰었습니다. 두 개 건너뛰었고 요걸 잡습니다. 이거를 요거를 잡고 여기다 빼뜨기 해줍니다. 빼뜨기 요거 요거. 그 다음 사슬코 세 개 뜨고요. 똑같은 방법입니다. 여기다 또 한길긴뜨기 일곱 개 뜹니다. 하나, 둘, 아이고, 아이고. 그 다음 또 이렇게 돌리고요. 돌려서 아까랑 똑같은 방법을 계속 뜨면 됩니다. 여기다 여기다 또 뜹니다. 이거 잡고요. 잡고 여기다 하나 딱 넣고요. 아이고, 아이고. 이런 식으로 뜹니다. 또 여기도 요거 두 개 건너서 여기다 여기다 빼뜨기 해줍니다. 이렇게 똑같은 방법으로 계속 뜨면 됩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제가 지금 여기 두 개 떴습니다. 여기 하나 두 개 떴습니다. 하나 두 개 떴으니까 네 개는 제가 똑같은 방법이라 네 개는 또 요 위에랑 똑같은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네 개를 제가 여기까지 떠오겠습니다. 여기를 이렇게 돼갖고 요, 요, 요렇게 되고 있습니다. 제가 나머지는 뜨겠습니다. 똑같은 방법입니다. 제가 또 이렇게 일곱 개를 여섯 개를 떴습니다. 여기 여기가 맨 마지막 떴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 이렇게 떴습니다. 여기 보면 또 잇겠습니다. 이거 보고 여기 보면 맨 끝에 여기 이제 항상 여기도 두 칸이 남, 남았습니다. 그럼 여기, 여기 꽃잎 요 부분 여기 보면 요 가운데 여기다가 있습니다. 여기 가운데가 아니라 여기, 여기 정도에다 빼뜨기를 겠습니다. 여기 다 빼뜨기를, 빼뜨기를 이어주고요. 그 다음에는 요 이제 가운데로 여기로 와갖고요. 여기로 바늘 넣고요. 바늘 넣고 이 상태에서 실 바꿈 하겠습니다. 이제 초록색 맨 마지막에 초록색 부분을 뜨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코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코를 하나 만들어서 다 이거, 이거를 이렇게 빼주겠습니다. 빼주고 요거, 요거 빼주고요. 이거, 그거, 아이고 죄송합니다. 빼주고요. 일단 사슬코 네 개 뜹니다. 하나, 둘, 셋, 넷. 또 아까랑 똑같은 방법입니다. 이제 노란색 실은 이걸 어느 정도에서 끊겠습니다. 이렇게 끊어 놓고요. 실이 엉키니까 이렇게요. 일단 요 안에다가 또 두 길긴뜨기 이것도 안에다 놓고요. 두 길긴뜨기 한 번 떠줍니다. 일단 안에다. 그다음 여기는 사슬코 두 개 뜹니다. 두 개 뜨고요. 그 다음 여기 꽃잎 이렇게 젖혔을 때 이렇게 젖히고 요 부분에다 하나, 둘, 그다음 여기다 안에다 또 뜹니다. 두 개 긴뜨기 두 번 뜹니다. 또 한 번, 또 한 번 더. 아까랑 똑같습니다. 그 다음 또 사슬코 두 개. 그 다음에 이렇게 떴으면 요 꽃잎과 요거 까 사이에다 요 가운데다요. 또 한 번 더 떠줍니다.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한길긴뜨기가 떠졌습니다. 두 번 감고요. 다음 사슬코 두 개. 다음 또 요거 이렇게 젖히고요. 여기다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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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다시 뜨겠습니다. 아, 이상해졌네요.
아이고. 그 다음 사슬코 두 개, 이런 식으로 뜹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또 여기, 여기, 이랑 여기 가운데 이렇게 두 개 긴뜨기 여기 있는데 여기다 뜨겠습니다. 다음, 아이고. 다음 사슬코 하나, 두 개 뜨고, 두 개 긴뜨기 두 개 뜨고 사슬코 두 개 뜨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요거 이렇게 젖히고 여기다 이거. 그 다음 사슬코 하나, 두 개 뜨고요. 그 다음 또 마찬가지로 여기다 이런 식으로 해갖고 제가 요거랑 똑같은 방법을 뺑 둘러서 여기까지 제가 뜨겠습니다. 제가 요렇게 뺑 돌려서 뺑 돌려서 여기까지 이렇게 떴습니다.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슬코 네 번째 코에다가 여기도 여기 사슬코 네 개 뜬 겁니다. 사슬코 네 번째 코 하나, 둘, 셋, 네 번째 코에다가 빼뜨기를 잇겠습니다. 그리고 빼주고 빼주고요. 그 다음 요 사슬 네 개 뜬 거를 요거를 잡겠습니다. 손으로 이렇게 잡고요. 그 요 안에다가 빼뜨기 해줍니다. 요 안에다가 아까랑 똑같습니다. 빼뜨기 해주고 그 다음 아이고 죄송합니다. 빼뜨기 해주고 그 다음 사슬코 세 개 잡습니다. 그 다음 요 안에다가 아까처럼 똑같은 방법입니다. 이제 한길긴뜨기 일곱 개 또 뜹니다. 하나, 둘, 세 개, 그 피코뜨기 해주고요. 피코뜨기 해주고 또 이렇게 돌려서 돌려서 요, 요 부분에다 그 다음 거, 그 다음 겁니다. 이게 요거 잡고요. 그 다음 거 요거 잡았습니다. 이거 여기 그 다음에 한번 가면서 여기다 또 한길긴뜨기 일곱 개 뜹니다. 똑같은 방법입니다. 네, 일곱 개 뜨겠습니다. 이거 봐봐요. 요거를 안에다 넣고 뜨겠습니다. 지금 지저분해서요. 여기다 일곱 개 뜨겠습니다. 아이고.
두 번 떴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뜨고요. 일곱 개 뜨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요거 두 개 건너서 여기다가 여기다 빼뜨기 하겠습니다. 아이고, 빼뜨기 해주고요. 이렇게 빼뜨기 해줬습니다. 여기다 여기다 빼뜨기 한 겁니다. 그럼 요걸 잡고 요거를 잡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잡고 여기다 또 안에다 빼뜨기 해주고요. 그 다음 사슬코 세 개, 다음 한 개 긴뜨기 또 이 안에다가 일곱 개 뜹니다. 똑같은 방법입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실 좀 조금 풀어 놓겠습니다. 자, 뜨겠습니다. 제가 둘, 다섯 개 떴습니다. 일곱 개 뜨고요. 똑같은 방법으로 뜹니다. 피코뜨기 뜨고주고요. 음, 다음 또 이렇게 돌리고요. 돌리고 똑같은 방법으로 이거 잡고요. 이거 잡고 요 안에다 뜹니다. 요 안에다 하나, 일곱 개 뜹니다. 일곱 개. 한길긴뜨기 일곱 개. 이렇게 뜨고요. 아이고. 그 다음 또 마찬가지로 요거 두 개 건너서 요거 건너서 여기다가 여기다가 빼뜨기 해주고요. 빼뜨기 해준 여기다 요거 두 개 건너뛰었습니다. 두 개 건너뛴 요 빼, 여기다 빼뜨기 해준 요거를 두 길긴뜨기를 잡고요. 여기다가 또 요 안에다가 빼뜨기 해주고요.
그 다음 사슬코 세 개 뜨고요. 이런 식으로 똑같은 방법을 여기다 또 한길긴뜨기 일곱 개 뜨고요. 이런 식으로 계속 뜨면 됩니다. 똑같은 방법. 제가 지금 두 개 떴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하나, 두 개 떴습니다. 요 초록색도 여섯 개를 제가 여기까지 뜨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뺑 둘러서 이렇게 다 떴습니다. 초록색도 다 떴습니다. 여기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이렇게 떴습니다. 그럼 여기도 잇겠습니다. 또 맨 앞에 요 꽃잎 부분에다 여기다 여기다 잇겠습니다. 여기다가 요 가운데가 아니라요. 요 가운데가 아니라 요 정도에다 잇겠습니다. 여기다가 빼주고 또 빼주고요. 한번 떠주고 끊겠습니다. 저는 여기 매듭이 있어서 여기서 끊겠습니다. 또 끊고요. 이거 다 요거를 빼고요. 이렇게 해서 요거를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뒤에다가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맨 꼭대기에 여기다 요게 지금 아까 하얀 실 고리 만들 걸 남겨놨습니다. 그걸 요거 다 빼겠습니다. 요 가운데다. 요 가운데를 빼겠습니다. 일단 실을 아이고 아이고 요 가운데를 실을 이렇게 빼고요. 이제 뜨겠습니다. 그리고 가운데로 안 빠지고 딴 데로 빠져. 예, 됐습니다. 일단 일단은 사슬코 저는 열다섯 개 뜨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이고, 네, 열네, 열다섯 개. 요거는 고리는 여러분들 취향에 맞게 길게 뜨든지 짧게 뜨든지 알아서 하세요. 저는 열일, 열다섯 개. 자, 요거의 반대편에다가 반대편에 아이고, 반대편에 떼갖고요. 빼뜨기 해갖고, 아이고, 빼뜨기해서 아직 끝맺음 하겠습니다. 빼주고요. 또 요거 빼주고, 다음 한 번 또 빼주고 해갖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다음 요거는 뒤에서 요거 안에서 빼겠습니다. 이거 열로 열로 빼겠습니다. 이렇게 빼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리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고리를요.
아이고, 아이고. 제가 이렇게 해서 마무리했습니다. 여기다 솜을 넣었습니다. 일반 실을 이렇게 누글누글 해갖고 이렇게 솜을 넣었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제가 두 개를 떴습니다. 연등을 이렇게 떠봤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다음 작품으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